안녕하십니까, 이상호입니다. 오늘은 디스크병, 손상 없는 디스크 수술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디스크 수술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디스크를 재발이 안 되도록 다 끌어내고 달, 잘라내는 수술법, 이게 전통적인 디스크 수술법이죠. 두 번째로 디스크는 쿠션 역할을 하도록 그대로 놔두고 신경 속에 빠져나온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디스크 파편만 제거하는 디스크 수술법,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. 저는 전통적 디스크 수술법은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디스크를 보존하고 디스크 쿠션이 있도록 해야 환자가 정상인이 되기 때문이죠. 디스크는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. 척추뼈와 뼈가 부닥치지 않도록 그 사이에서 완충 역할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이 디스크의 중요한 역할을 타이어에 비교해 보겠습니다. 타이어의 중앙에는 튜브가 있죠. 그 가에는 아주 두터운 섬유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 디스크를 딱 타이어처럼 잘라보니까 수핵이 안에 딱 들어있고 그 가에 두터운 섬유륜이 둘러싸고 있는 거죠. 이렇게 하나의 자동차 바퀴처럼 쿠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 공기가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? 타이어가 찌그러지고, 찌그러진 타이어 같으면 자동차가 바로 못 가죠. 디스크를 잘 바퀴, 자동차 바퀴처럼 잘 들어있어야 디스크가 그 척추뼈가 척추뼈가 서로 안 부닥침으로 해서 신경도 잘 통하고 정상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디스크 보존의 핵심은 레이저인데, 그럼 왜 레이저를 쓰면 이게 안전하냐? 지문과 지문 사이에 점을 찍을 정도로 정밀하거든요. 그 밑에 메스를 보시죠. 내 메스는 저리 큽니다. 큰 메스로 섬유륜을 자르면 크게 구멍이 나지만 레이저는 현미경으로 시야를 확대해서 지문에 레이저를 쏘기 때문에 손에, 실제로 사람 손에 쏜 건데 전혀 살이 안 상했죠. 그냥 동글동글하게 레이저를 쏜 자국밖에 없죠. 지문과 지문 사이에 지문도 그대로 있으면서. 그래서 디스크 손상 없이 디스크를 고치는 방법은 레이저가 핵심이라는 뜻이죠. 저 디스크를 딱 잘라보면 찐빵 같은 동그란 이게 디스크가 있고 뒤쪽에 허리뼈가 Y자로 있죠. 그 허리뼈 사이에 신경이 있는 건데 씨티에서는 석회화된 디스크가 저렇게 하얗게 보이고 물렁물렁한 디스크는 회색으로 튀어나가 보입니다. 이 디스크가 물렁물렁한 디스크다. 그거는 대개 내시경으로 고치면은 내시경 레이저를 쓰면 후유증 없이 잘 낫습니다. 그런데 그 오른쪽 사진처럼 지금 뼈가 돼 있잖아요. 완전히 뼈가 툭 튀어나와 있거든요. 하얗게.
이것은 현미경 레이저로 고치는 게 좋습니다. 현미경 레이저로 하면 저 나쁜 뼈들을 다 연기처럼 정밀하게 다 없어지죠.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다이아몬드 드릴로 달걀 껍질 깎아내듯이 저 뼈를 깎아내야 되기 때문에 현미경 레이저가 더 좋습니다. 디스크 수술 여러 종류가 많습니다. 여러 가지 수십 가지 수술 방법이 있는데 이 유튜브를 보시는 선생님들은 디스크 조직을 그대로 살려주는 현미경 레이저, 내시경 레이저를 선택하기를 권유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